안녕하세요. 1학년 통합사회 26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세계화는 어떤 영향과 변화를 가져왔을까? 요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세계 도시가 형성되고 그 다음에 다국적 기업이 성장했다라는 얘기를 했죠. 자, 세 번째로 활발한 문화 교류가 이루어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활발한 문화 교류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직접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이 있죠. 그리고 올림픽, 월드컵, 각종 영화제 등 다양한 국제 행사를 공유할 수 있다라는 거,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죠. 이런 점들은 좋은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보편적 가치가 확산되었다 해서 인권, 자유, 평등과 같은 보편적 가치가 전 세계로 확산되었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보, 환경, 테러 등 국제사회의 다양한 문제에 관한 정치적 협력을 강화할 수 있다. 그래서 특히 환경 문제는 어떤 한 나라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다양한 나라들이 함께 대응하고 해결 방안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이 세계화를 통해서 좀 더 긍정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세계 도시와 다국적 기업을 통해 세계화의 양상을 파악해 보자 했는데 교과서 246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나라가 대표적인 어떤 최상위 세계 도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자료는 10년 전 자료네요. 10년 전 자료인데 지금은 좀 더 많은 나라들이 성장하고 또는 쇠퇴할 수도 있겠네요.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10년 전의 서울과 지금의 서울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지금은 좀 더 많은 부분 성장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런 현재 최근의 어떤 자료들은 수업 시간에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뉴욕 같은 경우에는 타임스퀘어라든지 국제연합 본부라든지 월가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떤 문화적인 중심지, 그 다음에 어떤 국제 어떤 정치에서의 중심지, 그 다음에 금융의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뉴욕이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그래서 뉴욕의 특징을 보면 금융 서비스 정보 문화의 중심지라는 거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다국적 기업의 본사나 주요 지사가 많고, 그 다음에 다양한 국제회의와 국제행사가 개최된다는 점에서 세계 도시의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국적 기업의 공간적 분업했는데 이 회사는 바로 현대 자동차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 자동차가 보면은 본사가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에 여기서 지역 본부가 있고, 그 다음에 생산 공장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런 어떤 공간적 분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보면은 그 본사에서는 기능, 경영 기획, 기능을 보면은 경영 기획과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주로 이제 서울에 본사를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본국의 대도시로 자본과 우수한 인력을 구하기 쉽다라는 점. 그 다음에 기술연구소는 요코하마나 옌타이와 같은 좀 중요한 어떤 도시, 그 지역의 중요한 도시에 세워지고 있는데 핵심 기술 및 디자인을 개발하고 현지 시장 개척에 필요한 인력을 구하기 쉽다라는 점. 이것도 역시 2016년 자료이니까 지금은 좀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생산 공장 같은 경우에는 청두, 충칭과 같은 그 중국 도시인데 지금은 현대자동차가 중국에서 지금 철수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좀 더 인건비가 싼 인력을 구하기 위해서 좀 더 다른 지역을 지금 이동했거나 모색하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세계화가 초래할 수 있는 문제점에는 국가 간 빈부격차가 심화된다는 문제점이 있네요. 그래서 전 세계의 부는 증가했지만 부가 일부 국가 및 계층에 집중되어 빈부격차가 심화되었는데 이거는 국가와 국가 간의 빈부격차도 심해졌고 그 다음에 한 나라 안에서의 어떤 계층 간의 빈부격차도 심해졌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화의 확대로 높은 기술력과 자본을 지닌 선진국가 다국적 기업은 경쟁에서 유리한 반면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국가나 기업은 도태하기 쉽다. 그래서 국가와 국가 간의 어떤 그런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높은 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첨단 산업이나 금융 서비스 산업은 주로 선진국에 위치하고 값싼 노동력이 필요한 제조업과 농업 부분은 대부분 개발도상국이 담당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문화의 획일화와 소멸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선진국의 문화가 보편화되는 현상을 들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지역 문화의 고유성이 사라지고 전통 문화의 정체성이 약화되는, 특히 개발도상국가의 그런 어떤 특징이 있다라는 거. 약소국이나 원주민의 고유한 전통 문화가 선진국의 문화에 밀려 소멸될 위기에 처해 있고, 인류의 문화적 다양성이 훼손되고 있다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윤리와 특수윤리 간의 갈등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편윤리라는 것은 모든 사회에서 구성원의 행위를 규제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 통합하는 윤리로 이런 어떤 가치, 인류 보편의 가치를 중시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에 비해서 특수윤리는 특정 사회에서만 준수하는 특수한 윤리로 특정 국가의 시민으로서의 국가의 주권이나 자국 시민의 복지를 보편적 가치보다 우선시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원인을 보면 국가 간의 상호 의존성이 강화되면서 국제적 차원의 문제들을 함께 해결하기 위한 과정에서 입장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인권 문제 뭐 이런 것들 수 있는 거죠. 어떤 이슬람의 어떤 인권 문제들 이런 것들을 어떤 보편적 가치, 민주주의나 인권의 어떤 가치의 측면에서 보면은 이해 못할 부분들이 많죠. 거기에서 나타난 충돌 이런 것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계화에 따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 했는데 지구촌 분배 정의가 실현돼야 되고 공정무역이라는 개념 나오고 선진국의 경제 원조나 기술 자원 이런 것들, 우리가 환경 문제 생각해 보면은 환경 문제 어떤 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지원이 필요한데 그런 기술은 선진국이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이런 선진국의 기술 지원을 개발도상국가에 얼마나 해줄 수 있는지 이런 문제들 중요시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화 다양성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라는 거. 세 번째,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 내가 세계 시민으로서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노력과 관심을 보여야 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편윤리와 특수윤리 간의 갈등에서 사례 1번은 어떤 이슬람 지역의 어떤 인권 문제와 관련돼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는 싱가포르의 어떤 그 태영과 관련돼서 이런 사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공정무역은 어떤 공정무역을 통해서 생산지, 개발도상국가의 생산지에 있는 생산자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줘서 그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공정무역에 대한 얘기. 그래서 질문 만들기하고 그 다음에 탐구활동 1번은 수업 시간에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탐구활동 2번은 자, 여기 보면은 가는 뭘까요? 그쵸. 바로 세계화와 교통통신의 발달로 먼 거리를 이동해온 먹거리들이 늘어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2번은 자, 타이만의 특수한 지역 문화를 발전시켜서 세계적인 축제가 된 거죠. 이렇게 세계화와 지역화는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거. 그리고 지역화의 어떤 문화적 특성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하면은 얼마든지 세계에 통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문제는 수업 시간에 함께 같이 생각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세계화로 인해 어떤 문제점이 나타났을까 했는데 음식 문화가 획일화된다는 거. 그래서 맥도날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맥도날드가 입맛까지 획일화시켜서 음식 문화의 획일화 현상이 심화될 거라는 예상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언어가 사라지면은 문화적 다양성이 해쳐진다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런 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빈부격차. 빈부격차. 아까 얘기했듯이 국가 간의 선진국가, 개발도상국 간의 빈부격차, 그 다음에 한 나라 안에서도 계층 간의 빈부격차가 세계화의 어떤 세계화 현상에서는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체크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학습지 73쪽의 내용입니다. 자, 쭉 답을 얘기해 줄게요. 멈춰놓고 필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OX 문제 X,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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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가 되겠습니다. 자, 객관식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세계화에 관련된 얘기죠. 그러니까 세계화와 관련된 거를 찾으면은 배경으로 뭘 들 수 있을까요? 그쵸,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무역 장벽이 높아지는 게 아니죠. 낮아지는 거죠. 자유무역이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세계화의 특징과 문제점을 잘 얘기한 학생은 여기서 갑병이 되겠습니다. 을은 연구소는 개발도상국이 아니라 주로 선진국가에 세워지는 거죠. 그리고 세계도시에서는 다국적 기업의 생산공장은 세계도시라기보다는 좀 경쟁력이 있는 개발도상국가의 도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은 뭘까요? 옳지 않은 거니까 세계도시들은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지 못한다. 자, 쉬운 문제네요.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가나 현상의 영향으로 AC에서 고르는 건데 가는 높은 기술력과 충분한 자본을 지닌 자유무역 경쟁에 유리하다 했으니까 이거는 발견한 문제니까 이거는 가는 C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성, 인권보장 등의 가치가 강조되고 있다 했으니까 이거는 A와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번 갑, 을의 관점 했는데 여기서는 갑은 어떤 걸까요? 갑은 여기서 어떤 세계화의 관점이었는데 긍정적인 관점을 얘기하는 거죠. 을은 부정적인 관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갑, 긍정적인 관점 맞는 얘기죠, 여기. 그 다음 니은 맞는 얘기고 을은 부정적인 관점이니까 맞는 얘기죠. 자, 리을은 을의 관점이 아니라 갑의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